그리스도인의 완전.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빌립보서 삼 장 십이 절. 하나님께서 자신의 능력을 드러내시기 위해 우리를 완벽한 부류의 사람으로 만들기 원하신다고 생각한다면 큰 오산입니다. 하나님의 목적은 우리가 하나님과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최근 거룩 운동은 하나님께서 그분의 박물관에 놓아두실 특별히 거룩한 부류들을 만들어내시는 것처럼 잘못 강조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만일 이런 식의 개인적 거룩의 개념에 빠져든다면 당신 삶의 궁극적 목적은 하나님이 아니라 당신의 삶에 나타나는 소위 하나님의 일들이 될 것입니다. 내가 아프거나 병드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라고 말하는 사람들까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아들이 고통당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는데 하나님께서 왜 당신을 고통에서 피하게 하시겠습니까? 하나님께 중요한 것은 당신이 진정으로 예수 그리스도와 살아있는 관계를 맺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건강할 때나 병들었을 때나 상관없이 진실로 주님께 당신 자신을 완전하게 맡겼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완전이란 결코 그 사람 자체가 완전해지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완전함을 말합니다. 이 관계는 인간의 삶의 부적절한 상황 가운데서 나타납니다. 예를 들어 예수 그리스도의 부르심을 순종한 후 맨 처음에 당신이 당황하게 되는 것은 당신이 해야 하는 일들이 당신의 부르심과 전혀 관계가 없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당신을 놀라게 하는 것은 다른 믿지 않는 사람들은 완벽하게 일관된 삶을 살아가는 것처럼 보인다는 사실입니다.
그들의 삶을 보면 하나님이 필요 없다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 마치 인간의 노력과 정신력만으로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준에 이를 수 있다고 착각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타락한 이 세상에서는 이러한 일이 발생할 수 없습니다. 나를 향한 주님의 부르심은 그분과의 완전한 관계 속에서 살도록 하는 것입니다. 이는 나 자신의 영광을 위해 사는 삶이 아니라 내 삶을 통해 다른 사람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향한 갈망이 일어나게 하는 삶입니다. 하나님은 나를 사용하시고자 그에 합당한 곳으로 이끌고 계실 뿐입니다. 주께서 원하시는 대로 하시도록 맡기십시오.
김병삼 목사의 매일만나 삼백육십오, 오늘은 십이월 이일 그리스도인의 완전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의 주제, 진정한 거룩, 제대로 알기. 챔버스 당시에도 지금도 사람들은 거룩이라는 말을 조금 오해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챔버스의 말입니다. 최근 거룩 운동은 하나님께서 그분의 박물관에 놓아두실 특별히 거룩한 부류들을 만들어내시는 것처럼 잘못 강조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만일 이런 식의 개인적 거룩의 개념에 빠져든다면 당신 삶의 궁극적 목적은 하나님이 아니라 당신의 삶에 나타나는 소위 하나님의 일들이 될 것입니다. 계속되는 챔버스의 관심, 챔버스가 강조하는 일들이죠. 그리스도인들이 개인적인 경건을 이루는 일보다 하나님과의 관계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가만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거룩이 우리의 삶에서 만들어지는 어떤 것이라고 생각한다면 어떨까요? 우리는 자꾸 우리 삶에 일어나는 일들로 거룩을 증명하려고 하지 않을까요? 마치 예정론을 주장하면서 자본주의가 태동했던 것처럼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구원받은 자들을 예정하셨다면 우리가 택함받았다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사람들에게 필요한 것은 외적인 증거였습니다. 경건주의와 청교도적인 삶을 살았던 사람들의 깨끗하고 절제된 삶의 결과로 돈이 모이고 그 모인 자본으로 부를 이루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 부자가 되는 것을 구원받은 자의 마땅한 결과로 여기게 되는 것이죠. 이런 의미에서 예정론이 자본주의 태동의 근거가 되었다는 것도 일정 부분 설득력이 있습니다. 하지만 경건과 택하심의 근거로 주장하는 축복이 결코 거룩한 모습으로 귀결되지만은 않는다는 것입니다.
종종 예수를 잘 믿는다면 아프거나 병에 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고 주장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경건한 삶을 살면 하나님께서 눈에 보이는 일들을 통해 증명해 주셔야 하니 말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신앙이 얼마나 잘못된 것인지는 당신의 아들을 십자가의 고통에 내어주신 하나님만 보아도 분명합니다. 하나님의 아들도 십자가에 달리게 내어주신 그분이 왜 우리들만 고통에서 피하도록 하시겠습니까? 정말 우리가 잘 믿는 증거로 물질의 축복을 받아야 한다면 예수님은 왜 부자 청년 관원에게 재산을 다 내려놓고 주님을 따라오라고 하셨겠습니까? 그리스도인의 완전함은 경건함의 결과로 나타나는 것들에 초점을 맞춰서는 안 됩니다. 진정한 거룩은 이런 것입니다. 챔버스의 글을 인용합니다. 하나님께 중요한 것은 당신이 진정으로 예수 그리스도와 살아있는 관계를 맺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건강할 때나 병들었을 때나 상관없이 진실로 주님께 당신 자신을 완전히 맡겼는가 하는 것입니다. 진정한 관계 속에 있을 때는 다른 어떤 것으로 증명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진정한 관계 속에 있을 때는 상황이 어떠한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상황과 결과를 가지고 관계를 증명하라고 한다면 그 상황에 따라 관계의 유무가 달라질 것입니다. 사도 바울의 고백이 바로 그런 것이죠. 빌립보서 사 장 십일 절부터 십삼 절에 유명한 구절이 있습니다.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그리스도인의 완전이란 결코 사람이 완벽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다시 말합니다. 그리스도인의 완전이란 결코 사람이 완벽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상황이 완벽하기 때문에 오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 속에 있을 때 나타나는 완전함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완전함이란 무엇일까요? 놀라운 것은 이 완전함이 우리가 살아가는 아주 부적절한 상황 가운데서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이 부분에서 우리는 무척 당황스러운 일을 경험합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부르심 가운데 우리가 해야 하는 일들이 그 부르심과 전혀 관계가 없을 때입니다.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했는데 막상 해야 하는 일이 주어진 사명과는 전혀 관계없는 일처럼 느껴집니다. 사실은 그런 상황이야말로 지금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떠한지 알 수 있는 순간이 아닐까요? 완전한 관계 속에 있다면 하나님을 의심하지 않을 테니 말입니다. 다른 하나는 우리 눈에 비치는 다른 사람들의 삶이 완벽하게 보일 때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그렇게 완벽한 삶을 사는 것을 보니 굳이 하나님 없이 인간의 노력만으로도 무언가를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게 하니 말입니다. 그러나 이런 일이 가능하겠습니까? 그리스도의 완전은 감리교의 중요한 교리 중 하나입니다. 감리교의 창시자인 존 웨슬리 목사님은 그의 설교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 부패하기 쉬운 몸에 살고 있는 동안 인간이 할 수 있는 완전이란 무엇입니까? 그것은 내 아들아, 네 마음을 나에게 다오 라고 하는 명령에 따르는 것입니다. 그것은 네 마음을 다하고 혼과 정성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완전의 총체입니다. 그럼 완전한 관계 속에서 살도록 하는 부르심이란 무엇일까요? 무엇보다 자신의 영광을 위해 살려고 하는 의지가 사라집니다. 그리스도인의 완전은 우리의 삶을 통해 다른 사람들이 하나님께 대한 갈망을 갖도록 합니다. 그리스도인의 완전은 나의 유용성이 가려지고 하나님이 이끄시는 곳으로 끌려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자신의 거룩함을 자랑할 수 있는 곳에 놓아두시지 않습니다. 그러니 그리스도인의 완전을 원한다면 주께서 원하시는 대로 우리를 사용하실 수 있도록 나를 온전히 맡겨야 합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될 한 줄 노트. 오로지 주님께만 유용한 존재가 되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완전입니다. 오늘 하루 이런 질문을 가지고 살아봅시다. 당신은 거룩함의 증거를 누군가에게 보이려고 합니까? 아니면 하나님과의 관계에 집중하고 있습니까? 기도하겠습니다.
아, 오늘 참 어려운 말씀을 우리들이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리스도의 완전, 우리가 원하는 것이지만 그것을 이루는 것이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의 완전을 이루는 것은 우리들이 온전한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순종하도록 나를 내어드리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완전한 삶이라는 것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부족합니다. 오늘도 우리는 연약합니다. 오늘도 우리는 때로 실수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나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내가 온전히 주의 도구로 쓰임받기를 원하나이다. 하나님 앞에 우리를 내어놓고 하나님이 쓰실 수 있는 사람, 그러한 그리스도의 완전을 경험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